아름다운 그 자체는 절대적이라 어떤 이유로 비교 대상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이죠 지극히 유미주의자적인 관점이네요. 하지만 타락하는 건 달라요. 왜냐하면 그건 사회가 정한 규범에 반하는 일이고, 자기가 가진 모든 걸 이를 각오를 해야 하는 거니까요. 특히나 도리앙처럼 전국 귀족에 아름다운 외모까지 가진 사람이라면 더더욱 그 이유가 필요하죠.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지? 나도 타락하고 싶거든. 궁금해, 주 소설의 그 말에 왜더 미안해? 죽어야 했는지, 원하는 걸 한다는 이유로... 죄책감을 느껴야만 한지. 소설 안에도 사회라는 게 있고, 그 사회를 움직이는 규범이라는 게 있다. 그럼 결국 거기서 자유롭지 못한 채 끝난 거네요? 패러을 쫓던 도리안이 양심 때문에 죽었으니까 현실에서 자유롭고 싶어서 쓴거 아니었나요, 작가가 말해요. 이상 초 다른 인물들은 살아 있는데 자연스러운데 주인공은도리안이지만왜그 혼자만 멀게 느껴지는지 몇 번을 더읽고그 이유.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사람들은 당신을 타락한 인간이라 해도 난 그렇게 생각하네요 당신은 하지만 궁금해질 거예요. 어쩌면 날 원하게 될 수도 있죠. 내가 여기서 그 삶을 ただでこにかん。